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케이비에스 월드라디오 한민족 네트워크 아나운서 이승현입니다. 팔월 이십사일 금요일이에요. 한민족 네트워크 출발합니다. 칠백사십만 재외동포의 동향을 통신원과 현지 방송인에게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뉴질랜드 연결해 볼게요. 뉴질랜드 오클랜드의 이준섭 통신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뉴질랜드입니다.
예, 어, 사실 제 친동생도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살고 있고요. 이렇게 뉴질랜드로 이민이나 유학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고국에 또 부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이와 관련된 뉴질랜드의 새로운 정책들이 나와서 이목을 끌고 있더라고요. 관련된 내용 오늘 전해주신다고 들었거든요. 먼저 주택 구입에 관한 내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뉴질랜드 의회는 최근 비거주 외국인의 주택 구입을 금지하는 내용이 담긴 해외 투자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로써 비거주 외국인들의 뉴질랜드 내 기존 주택 구입이 금지됐는데요. 하지만 대규모 개발에서 새로운 아파트에 제한적인 투자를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또한 무역 거, 자유무역 거래를 하고 있는 호주인과 싱가포르인은 예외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번 조치는 비거주 외국인들의 주택 구입이 집값 상승의 원인이라는 판단 때문인데요. 실제로 중국 투자자들은 뉴질랜드 시장에서 부동산을 다수 사들인 가장 크고 활발한 해외 구매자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비거주 외국인의 주택 구입이 집값 상승 등 부동산 문제의 근본 원인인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존재합니다. 최근 뉴질랜드는 많은 사람들이 집을 소유할 수, 소유할 수 없을 정도로 주택가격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저금리, 제한된 주택 재고, 이민 등은 최근 몇 년간 뉴질랜드 주택가격을 지속적으로 상승시켰는데요. 뉴질랜드의 평균 집값은 지난 십 년 동안 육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최대 도시인 오클랜드는 거의 두 배로 뛰었습니다. 이번 뉴질랜드 정부의 조치가 천정부지의 집값을 잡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지 아니면 부동산 시장을 얼어붙게 만들어 경기를 악화시킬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나저나 이제 뉴질랜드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유학생들의 취업도 앞으로 힘들어질 거라면서요.
단기 과정 등 낮은 등급의 자격증을 얻은 유학생이나 오클랜드 지역에서 공부하는 유학생들이 학업을 마친 뒤 취업 기회를 얻기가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이와 같은 새 이민 정책을 오는 십일월부터 시행할 예정인데요.
네.
최근 뉴질랜드 이민 정책은 유학생들이 졸업 후 취업, 정착하는 이른바 유학 후 이민에 초점을 맞춰왔는데요. 교육 산업을 활성화하는 것은 물론 부족한 직업군 수요를 충족하고 이민자들의 언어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정책입니다.
그동안 일, 이, 일, 이 년짜리 단기 과정, 예를 들어 요리 학교 등 낮은 등급 학위를 받은 유학생들도 학업을 마친 뒤 자기가 공부한 분야에서 전업 취업 제의를 받을 경우 추가로 이 년짜리 취업 비자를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단기 과정 졸업생들은 일 년짜리 개방 취업 비자 등으로 제한됩니다. 노동당 정부는 이를 통해 이민자들의 고용 착취 위험을 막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학사학위나 그 이상 과정 등 높은 등급의 학위를 받은 유학생들은 삼 년짜리 개방 취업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민부 장관은 새 정책으로 더 높은 등급의 공부를 하는 유학생들과 아이티 등 뉴질랜드 경제 발전에 필요한 기술 수요를 만족시킬 학생들에게는 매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야당과 관련 업계에서는 새로운 정책으로 유학생들이 많이 줄어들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예, 어느 나라든지 요즘은 이민 정책의 문턱이 좀 갈수록 높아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화제를 좀 바꿔볼게요. 뉴질랜드는 지금 한창 겨울철이라서 야외보다는 이제 실내에서 하는 행사들이 많을 텐데요. 한인 사회의 흥겨운 축제가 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은 K-컬쳐 페스티벌에 뉴질랜드 한류 팬들과 우리 동포 등 육천 명이 참석했는데요. 한국 문화 공연과 K-팝 콘테스트 등 다채로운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 대사관이 웰링턴 시청, 웰링턴 한인회 등과 함께 주최한 행사인데요. 웰링턴의 가장 인기 있는 겨울 축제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한국에서 방문한 문화공연팀 외에도 K-팝 월드 콘테스트 뉴질랜드 지역 결선 열기가 뜨거웠는데요. 보컬 네 팀과 댄스 여섯 팀이 치열한 경합을 벌였습니다. 지역 예선 우승자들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K-팝 월드 페스티벌 글로벌 예선전에서 세계 각국의 경쟁자들과 오는 구월 창원에서 열리는 본선 진출권을 놓고 또다시 치열한 경쟁을 벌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이번 축제에서 우정 출연한 사모아 여고생의 특별한 한국 사랑이 화제가 됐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내용인가요?
이번 K-팝 뉴질랜드 예선전에는 남태평양의 국가인 사모아의 한 고등학교 K-팝 동호회 학생들이 우정 출연해 관객들의 각별한 관심과 격려를 받았는데요. 사모아의 한국 명예영사인 제리 브런트의 딸 폴라니 등 이십여 명의 여고생 K-팝 팀이 주 뉴질랜드 한국 대사관의 초청을 받아 이번 축제에 참가했습니다.
예.
사모아는 서울시의 사 점 오 배 면적, 인구 십구만 명의 뉴질랜드와 가까운 작은 섬나라인데요. 한국어 수업은커녕 K-팝 레슨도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이런 한국 문화의 불모지에서 폴라니 등 여고생들은 인터넷을 통해 K-팝 음악과 댄스를 접하고 나서 K-팝의 매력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케이팝은 물론 한국어, 한식 등 한국 문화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외모로 보면 전형적인 사모아인인 폴라니는 사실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예.
할아버지가 한국인이기 때문인데요. 아시아인인 할아버지와 사모아인 할머니를 둔 폴라니는 중국인으로 알았던 할아버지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최근에 알았다고 합니다.
아.
폴라니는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를 듣고 볼 때마다 마치 그 내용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이 들곤 했는데 나에게 한국인의 피가 흐른다는 것을 알고 난 뒤 한국 문화를 더 사랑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케이팝을 계속하는 것도 할아버지와의 유대감을 높이고 할아버지를 더 기쁘게 해드리기 위한 것도 있다고도 했습니다.
음.
뉴질랜드 한국 대사관은 이번 행사가 태평양 도서국가에서 케이팝 확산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는데요. 여승배 주 뉴질랜드 대사는 뉴질랜드에서 열린 케이팝 행사에 사모아 학생들이 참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면서 대양주 한류 확산에 발맞춰 케이팝 행사를 태평양 도서국가까지 확대할 필요성이 더 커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 그렇군요. 남태평양의 작은 섬나라인 사모아에도 이렇게 한류 열풍이 조금씩 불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자, 이 최근에 인도네시아에서 지진이 잇따라 일어나 참 걱정인데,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뉴질랜드도 이른바 불의 고리라고 불리는 환태평양 지진대에 속해서 뉴질랜드에서는 일찍부터 이제 지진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한인으로서는 처음으로 뉴질랜드 대학에서 지진학을 강의하는 학자가 있다고요.
네, 오클랜드에서 남쪽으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해밀턴의 와이카토대 토목공학과 정석호 교수인데요. 정 교수는 올해 오월 부임해 지반공학 분야의 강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이천십사 년 뉴질랜드로 와 유명한 지진연구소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는데요. 뉴질랜드는 지진이 잦아 콘크리트 및 목조 구조물 내진 설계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력을 축적해왔습니다. 최근 한반도에서 지진이 발생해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의 지진학자들도 뉴질랜드를 방문해 정 교수의 의견을 청취하기도 했는데요. 정 교수는 지역적 특성을 자, 설계에 잘 반영할 수 있도록 지진 재해 및 위험도 예측 모델을 개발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진 발생을 예측하기란 매우 어렵다는데요. 실제로 백팔십오 명의 사상자를 낸 크라이스트처치 지진 전까지는 그 지역의 지진 재해도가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됐다면서 이것은 지진이 언제 어디서 얼마나 크게 발생할지 미리 예측하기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최근 발생한 지진과 관련해서도 정 교수는 일반적으로 자연재해들이 큰 불확실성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지진 가능성을 미리 파악하는 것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한국과 뉴질랜드는 지진 연구와 관련해 교류 자체가 활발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빈번한 교류를 통해 공동 연구를 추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생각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실 한반도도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다라고 하잖아요. 함께 뉴질랜드와 이렇게 지진에 대해 연구할 수 있는 길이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양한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이준섭 통신원과 함께했습니다.